다다다다다.
서원아, 이모랑 삼촌이다.
심서, 이모 인사 안 해줘?
서원아, 인사해줘야지. 안녕.
이제 몸 안 아파?
이거 누구야?
서원아, 친구가 안녕하네. 안녕해줘야지.
삼촌 가방이야. 서원이까지. 잘 잤어, 이쁘니?
무슨 잼이야?
뭐가 묻었어요?
이거 뭐 묻었어? 요거트.
이렇게 누울 거야?
엄마한테 왔대요.
자, 서원이 수영.
엄마나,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제 아빠한테 사랑이 가버렸어.
아가 놀리는 아빠가.
차가워?
엄마도 와? 엄마도 오래.
아, 엄마도 오래.
쭈글쭈글한 거 보여줘, 엄마. 손 쭈글쭈글해졌대.
<laughs> 어? 눈 쭈글쭈글해졌어?
손이 쭈글쭈글해졌대. 갑자기 반말해.
아, 나 인어공주냐?
너도 인어공주야? 나는 인어공주가 아니고 문어야.
문어?
문어라고. 문어 마녀가 여기 있었어. 우와. 인어공주 잡아먹으러 왔어.
아. 성이 잘한다, 잘한다. 후. <laughs> 오이. <laughs> 아주 좋아, 아주 좋은 생각이야. <laughs> 근데 계속 할수록 부임하네.
저희 어디를 가는 거죠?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어, 뜨거워.
아, 뜨거워.
너무 많이 먹나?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우와, 이거.
자, 여기서 여기로 들어오세요. 짠, 짠.
왜? 아재 같아? Thank you. 냠냠 씹어야지. 꼭꼭.
아, 만동이 없네.
일랑일랑? 나는 라벤더 아니 orange peel로 갈랍니다.
일랑일랑이 뭐지?
뭐라?
그거 할 거야? 아, 한 명만.
느낌이 어때, 서원아? 안 아파? <laughs> 멋지다.
네.
정전이 됐습니다.
No power.
자, 피카츄들 출동하세요.
와, 시원하다. 와, 서아 뒤 봐봐.
우와!
서아 뒤 봐봐, 뒤, 뒤.
문 열어놔도 시원하네.
어, 뒤 봐봐.
와, 좋다.
와, 간다. 하늘 날아간다고?
와, 너무 좋다.
하늘 날아간대. 전국이지, 그 코스.
살아있네.
서원이는 재미있고 막 그런 거면 되게 집중한다.
그러니까.
표정이 굳어져.
표정이 조용해졌어.
서원아, 기린 보여? 기린 어디 있어요? 우와. 와, 너 잘생겼다.
토끼야.
토끼가 눈이 빨개.
안녕해.
그냥 손잡아, 아빠. 몇 도예요?
마사지.
공기가 다르겠는데, 서원이?
물 낙타가 째까다. 낙타 파주가.
엄마 뽀뽀. 됐나요?
네.
뭘 도와줄 거예요? 아, 이거를 도와줄 거예요?
엄마 도와줄까? 이거 도와줄까?
손톱이 화려하시네요. 손톱밖에 안 보이시네요. 짠! 비둘기가 왜 이렇게 가까이 와?
안 도망가?
화사한 이야기. 거의 애완 비둘기 아니야?
이게 아빠 봐라, 이게 아빠.
아, 그거 무슨 춤이야?
많이 해라. 성장 반타로 되게.
Thank you 해야지, thank you.
하나씩 먹어? 한 개, 한 개? 아, 많이 이렇게. 경배하라.
다음에 또 만나.
빠빠.
빠빠이.
오. 바이. 서원이 봐봐.
한 번만. 마지막. 진짜 마지막.
한 번만.
한 번만.
<laughs> 바이.
뭐 하는 데야?
절하는 데인데 옷 때문에 못 갈 거 우리는.
아,
내가 사야겠다.
나이키도 있어.
서원이 써봐 보자. 오빠 서원이 봐봐.
이거 샀어요.
어제 오셨나 봐.
얘는 CCCP랑 라면이 스티커가 아니야.
자, 이제 거기 빠져.
깔끔하다. 금액이야? 맛은 봐봐.
맛만 보자 우리.
그럴까?
그러면은 맛만 보자.
그래 그래. 이거 뭐 있던데?
로맨틱하구먼.
또 룸서비스 한번 시켜줘야지. 멋있게 와.
가지 마. 가지 마.
자, 여기 들어와. 어이. 어이.
여기서 조식 먹는. 아하. 서원 아빠한테, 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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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발 쭉. 벌레가 붙었어. 응,
오빠 떨어져도 서원이가 오겠다. 또 누워?
한테 가보여.
삼촌한테 갈 거야?
깜짝한테 물 뿌릴까요?
아, 삼촌한테 물 뿌린대.
<laughs> 그러니까 이것 하면 추가로 시키는.
와!
서원아, 머리를 앞으로 해야 돼. 뒤로 하면 여기 부딪힐 수 있어. 뛸 때.
힘내요, 심성은.
잡아줘.
야, 서원이 살 빠지겠어.
어떻게 가? 자기가 여기 있을 거야.
엄마, 엄마, 엄마,
아니야. 여기서 못 먹고.
인어공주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지금 무도회장 갈 시간이 늦었어요.
위하여. 저 별은 서원이 별.
이건,
저거는 엄마 별.
이건,
저거는 아빠 별.
이건,
저거는 할머니 별. 무슨 별이 제일 이뻐?
내 별.
맞아, 서원이 별이 제일 이뻐.
아빠 별 안 예뻐?
아빠 별도 이뻐. 아빠는 엄마 별이 제일 이뻐요.
응. 응. 일어나.
우와, 일어났다. 아빠랑 수영하고 싶어? 수영하고 올게.
어이. <laughs>
<laughs> 짜자자자.
재밌게 했어요, 서원이?
응.
이제 가자.
우리 얘기 안 했어.
내일 또 하자.
몰라.
갑시다.
응, 그 떨어지면 안 됐어.
떨어지면 엄마가 어떤다고 했어?
슬프겠어. 엄마 마음이 아프겠어.
서원이가 떨어지고 다치면 엄마 마음 아프겠지?
응.
항상 조심해야 돼.
네.
지금은 머리 안 아파?
응.
다행이다.
뭐야, 아픈 줄 알았네?
English, yeah, English. Order 2 phút này, 2 phút này.
안녕.
이거 식당에 들고 있어?
응?
식당에 들고 있어?
그거 식당에 가져가 볼까?
응.
<laughs>
이 안에 있는 게 뭐야? 또 한번 먹어봐.
맛있어?
여기는 어른들 먹을 수 있다.
어.
하트, 하트, 아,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 도와 또 와요, 도와 또 와요, 내일 또 와요.
하트 하트 앙 앙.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
좋아 좋아요.
도와 또 와요, 애 좋아요, 하트, 아.
와, 예쁘다.
나 가고 있을게.
발 먼저, 옳지. 옳지.
아빠 손 잡아버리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엄마, 우리 여기 가보자.
어디 가볼까? 어디? 여기 가볼까?
꼬마다 나와.
잘 말랐어?
그 다시
저는 알겠습니다. 너 내 반주 나눠줘.
어, thank you.
같이 거야. 이거 좋아해. 냠냠.
냠냠냠.
여기 있다. 병아야 먹어. 이야 병아. 안 타게 먹자. 응, 안 타가. 안 타. 됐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태훈아, 얘네 이름 뭐야?
그냥.
염소.
염소. 나도 들어볼게.
치즈 먹으니까 재밌다.
그지? 아빠도 그거 마지막이야. 일로 봐. 제일 큰 것부터 찾아서 넣으세요.
큰 거야. 작은 거는 이거야.
땡.
이거, 이거, 이거.
나 만져볼래? 잠깐만, 고양이. 아차차차. 안녕. 와. 이거 살살. 아이고, 이뻐라. 너 여기 사는구나. 아이, 귀여워. 도망가 버렸어.
No, only know you love me when I let her go. Alone, only hit the road when you're missing more. Only know you love me when I let her go.
빵빵. 왼쪽, 오른쪽, 왼쪽.
나 많이 먹어도 돼?
다 먹어.
어?
다 먹으라고.
다 먹어? 고마워.
다 줄 거야. 내 나를 못한다면은.
심쿵이가 맛있대.
맛있대?
더 주세요, 엄마.
심콩이 생각하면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
<laughs> 여기까지만 먹고.
어, 심콩이로 하기로 했구만.
<laughs> 오빠가 심쿵이라 해서.
할 게 없어. 입에 붙어없어. 먹어볼까요?